다이아 사, 다이아 사는 듀오 박스인데 일단 초대해볼게.
안녕하세요, 수찬님.
아, 제가 원래 듀오를 절대 안 하려고 했는데 상호님 정도는 와야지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하하하.
아, 근데 상호님 다이아 실력은 아니신데 왜 다이아, 왜 다이아 있으실까?
이하 동문입니다. 아이고, 이하 동문입니다, 수찬님. 아, 에이피에다가 갈만한 게
미드 정글 에이피에다 갈만한 게 갈만한 게 아!
니달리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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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릴리아 정도로 제가.
릴리아, 릴리아. 어, 방금 잠깐 악마를 봤어요.
어이구, 아니, 하모야.
상호님
네, 수찬님.
top matchup 보이시나?
탐. 아이고, 민감하다, 민감해.
<laughs> 예민해요, 예민해.
아, 수찬님은 지기 싫으셔서 점화까지 쳐두셨구나. 꾸역꾸역.
오, 말투가 상당히 공격적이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야. 아, 무슨 소리세요, 수찬님. 아, 저, 저 이런 top laner 너무 좋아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개인 그렇게 안 바래요. 안 바라는데 top을 안 오는데 상대만 오신다.
에,
아, 이러면 제가 멘탈이 조금.
네. 저는 마침 상대 정글을 잘 찾는 정글러여가지고.
아이고야, 너무 잘 맞다.
어이구야. 예, 잘 맞네요, 확실히. 자, 그럼 제가 있고.
아이고, 제가 낚시로 이십일 원을, 이게 십 원을 두 번을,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요?
어이구야. 팀원들 사기 증진되게 한번 찍어주시죠.
잠시만요, 안 찍어지네요.
네.
아, 아, 이 새끼 봐라, 존나 세게 하네. 유치아 빠졌어요, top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찬님, 저 올라갑니다, 지금.
저 반격 십오 초예요.
네.
반격 십이 초, 십일 초.
유채화 빠졌다고 하셨죠?
네.
경험치 하나 먹으면서 삼 렙 좀요.
제, 얘 반격 없어요. 아니, 이 까는 거.
그렇지. 여기까지 하고 저 갑니다, 수찬님.
네.
그러니까 요게 동선입니다, 수찬님.
아니, 동선은 동선인데 이게 뭐 거짓 뭐 <laughs> 혼자 두드려 팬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.
동선. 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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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
어허, 수찬님 저 때문에 지금 무빙이 강제됐는데 그게 무슨 소리세요?
그, 킬 매겨드렸습니다.
예, good good.
바로 갈게요.
네. 저 갑니다, 수찬님.
이 빠졌어요.
저 친구 풀이 있지 않나요?
풀 없어요. 저 스택 없어요. 들어가시면 됩니다.
요런 식으로 아, 굴려주면서 킬 드시고 수세기 장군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좋네요.
오케이, 뭐 먼저 깔끔하게 해드리잖아요.
오, 오랜만에 괜찮은 top을 만났네 이게.
하하하, 괜찮은 정글 만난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뭐야? 저 아닌데요?
이쪽 가는 중. 어? 미드 같은데요? 어? 아하하.
top을 안 보는 친구구나.
어? bottom 좋고.
아, 아, 벌써 죽네. 아, 답답해서 박아버렸어요 그냥.
아이고, 이거 저만 위에 있는 턴인데 이거 바꿔가지고 죽어버리셨네. 이게 아 이게
아, 근데 이게 잡으면 투포가 나와가지고 이게 투포가. 아, 예.
아, 아이고 트포. 알겠습니다. 전 그럼 아래에서 교전 한번 볼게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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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뭐 하는 거죠? 하하하하.
<laughs> 이게 렐. 아이고, 렐 친구가 재밌네.
어휴, 화끈하시다, 달인. 뭐야, 상호님 언제 죽으셨지?
아, 전 신드라 이제 풀 빼고 진 한번 견제 때리면서 진 스킬 빼면서 죽긴 했는데 이게 참 mid bottom 입장에서 서운하겠다 이거.
괜찮습니다.
저도 아래에서 이거 아래에서 힘싸움 할만하고.
카이사 날라올 만한데.
예.
카이사 왜 안 날라와?
다 잡을만하고. 다 잡을만하고.
그래, 카이사야 임마.
이거지!
만들어주잖아 임마.
나이스! 자, 뭐 가볍게 삼 인궁 한번 꽂아봤습니다, 수찬님.
아이고, 너무 가볍게 꺼주셨다.
아, 아, 그 전에 수찬님이 원체 이게 또 그 먼저 이니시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네, 숟가락만 얹었어요, 그냥 수찬님.
잘했습니다.
네. 어, 새끼들이 많이 까부네. 나도 이제 투코어 나오는데.
뭐야 이거?
저 빼요, 수찬님. 저 풀캠턴 이제. 와, 씨발.
있는 줄은 몰랐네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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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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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찬님. 아, 미안합니다. 제가 잠깐 제 안에 사탄이 잠깐 나왔네요.
아, 아, 아니 뭐 제가 골드 아니었기 때문에.
죄송합니다. 네. 어, 네 대 중에 혹시 몇, 몇 대 맞고 죽으셨어요, 수찬님?
아, 세 발 쐈는데 세 발 다 맞았습니다.
아, <laughs> 아,
새끼 잘 쏘네. 아이구야, 지랄 났네 우리 팀들.
아, 잡았습니다.
아이고, 타워 먼저 깨는 판단 좋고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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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가지.
가고 있긴 한데, 자, 신드라 볼게요.
뭐야?
바로는 안 될 것 같고.
아 뭐야, 근데 왜 궁이 안 걸렸지? 아씨.
들어가는 중.
네. 오, 저도 있어요.
스턴 제가 걸어놨고, 존야 쓰시고, 아우 좋아요. 노플이고, 존야 한번 써서 빨아주고,
이걸 들어왔네? 미쳤구나 완전.
노스택 안 주고.
니들 완전히 미쳤구나. 형 잡으면 될 것 같았어? 안 되지. 수찬가 잡아주시고 나이스.
음, 좋아요.
요자.
뭐 하셨나요 근데 한타 때?
아, 전 이제 존야로 이제 그 신드라 궁 빼고 그리고 녹턴이 들어오게끔 유도하면서 녹턴 궁까지 빼면서 상대가 다 빨리게 만들었습니다.
아하, 빠셨구나.
예, 예, 잘 빨았어요. 자, 그러면 치다가 전 스마 싸움도 솔직히 뭐 안 뺏길 자신 있어가지고 녹턴 같은 애들한테는 갑시다.
아,
이거 스마 싸움 제가 더 좋아요. 진 사타는 저는 못 뺏겨요. 미리 말씀드렸습니다.
네.
진한테는 뺏길 수 있는데 전 녹턴한테는 안 뺏겨요. 죽어도. 죽어도 안 뺏겨요.
야, 바론부터 먹어야겠다.
먹었고.
들어올 생각도 없었네요. 뭐야 이거.
왼쪽 조심. 우리 밑에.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!
너무 흥분하셨다.
이리 와 새끼야.
너무 흥분하셨다.
이리 와 새끼야.
플래시 있으신데.
이리 와. 어디야? 어딜 도망가?
아, 아, 아유, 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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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딜 도망가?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 이 새끼야. 아오 이 새끼가 그냥 까불고 있어.
아, 잘하시면서.
아이고 수찬님, 아 top에 정상인 한 명 있으니까 확실히 게임이 되네 이게. 근데 저 뭐 에이디류도 되니까 언제든지 뭐 다른 걸로 맞춰 맞추면 돼요.
아, 혹시 에이디로 제가 워딩 한번 받을 수 있을까요?
뭐 캐리력의 비에고, 티어 높은 리신.
어우, 퍽!
아, 예.
리신.
그리고 만약에 상대팀에 씨씨가 없어, 상대방이 싸가지 없이 라인전 다 센 거 뽑아가지고 씨씨 없이 한다. 그러면 바로 그암 나갑니다.
제가 최근에 <laughs> 그아만 정글을 못 봤거든요.
예. 아, 아, 지금, 아, 잠깐만, 이거 수찬님 보여드려야겠다, 진짜.
<laughs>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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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, 그러니까 왜냐면, 아, 이거 수찬님 못 보셨으니까 내가 봤을 때 보여줘야 돼, 진짜.
아,
그암에 대한 인식을 내가 바꿔주고 싶네요, 수찬님.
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버프 먹은 이거
예. <laughs> 아, 후반 듀오 느낌으로?
진짜 일 픽으로 그거를 꽂으실 건가?
일 픽은 좀 에바고, 이제 탑님이랑 swap해서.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, 저 근데 원래 저는, 아, 나 이거는 못 참는데.
카이사 나가셨고 바이인가요?
네, 그러니까 바이하면 전 게임 안 져요.
<laughs> 바이 하시면 좀 뭐 이거 하고.
전 그거 꽂으면 안 져요. 저는 제가 오너 선배님 보고 영감 받아가지고 그때, 아, 오너 선배님이 대회에서 바이 풀 캠프가 삼 분 십사 초가 나오더라고요. 예.
아이구야.
그래서 제가 그 jungling을 습득을 해서 저는 삼 분 십사 초까지는 아무래도 안 나오고 삼 분 십칠까지는 끊으니까 윗바이게까지도 갈 생각할게요. 상, 상황 보고.
윗바이게. 아, 윗바이게는 주도권이 있죠.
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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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오로라 살짝 중후반 보는 그런 느낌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한타 캐리하겠습니다.
모건 확인했고.
토토리야 씨발 새끼야?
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진짜 진짜 일 초 단축하려다가.
내가 그냥
어, top 개피. 아, 네, 집을 안, 저 캠프가 느리시구나. 혼자 하겠습니다.
네. 정글 다 털렸습니다. 수찬님. 저 정글 다 털렸어요, 수찬님. 죄송합니다, 수찬님. 저 이번 턴엔 수찬님 상대 닦았어요. 흘려주시면 진짜 가... 흘려주시면 저 복구돼요, 수찬님. 잡아주면 더 복구되고. 와우, 나이스, 수찬님.
아, 네네, 이거 최선이었습니다. 네, 쌍버프 리신이라.
네, 최선 인정합니다. What? <laughs> 아, 아, 진짜 죄송합니다.
상호님 잡아주면 복구가 돼요가 아니라 버스 탈게요 아니에요?
아, 나 미치겠네, 씨. 아!
얼마나 귀여운데.
나이스, 수찬님. 이러면 저 이제 육 레벨 턴 벌립니다. 이제 제가 진짜 득점할게요. 어, 리신, 리신, 리신 top.
와드 없잖아. 죽었네. 하하, 또 왔네.
저 이제 이러면 수찬님 덕분에 상대 블루 턴을 깍 나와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제가 반대해서 이득 보겠습니다, 수찬님. 반드시 이득 볼게요.
아, 끝난 게 아니야? 아직도 싸운다고? 알았어.
아, 형, 진짜.
하하하하하.
아, 너무 못했다.
복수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거 진짜, 아니야, 나 진짜 너무 말렸어, 이게. 아, 나, 아, 진짜 너무 말렸다, 이거.
덕계양 기분 좋아.
아, 이거 티어가 두 개.
수찬야 뭐하냐 저렇게 연습할 때 큐 돌렸어야지.
아이구야, 라이언님이 살려주신.
아, 수찬님, 어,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가시죠.
아, 예. 아, 아, 예, 예. 아이고, 라이언 씨.
예, 미안합니다, 수찬님.
아, 예, 아, 예.
자, 다음에는 꼭 진짜 한번 캐리해드릴게요. 미안해요, 수찬님.
어, 근데 혹시 다음에 제가 마스터를 찍을 건데 다음번에 기회가 있을까요?
아, 자, 다음에 이제 올려놓을게요, 수찬님. 이, 이 바이 사건 제가 진짜 다음에는 한번 꼭 캐리해드릴게요, 수찬님. 미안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
죄송합니다. 네.